Holiday
이거는 파슬리예요. 저는 고수를 싫어해갖고 고수 향을 싫어하는데 소스하고 맞춰서 하려면은 파슬리를 넣어도 괜찮아요. 토마토 좀 넣을까요? 이렇게 하면 살사가 돼요. 맛있어요.
친구야, 소와 말은 모두 헤엄을 칠 줄 아는 가축들인데 그 중에 말이 훨씬 소보다 헤엄을 잘 치지. 그러나 정작 홍수가 나서 소와 말이 함께 물에 휩쓸려 떠나가게 되면 헤엄을 더 못 치는 소는 살고 헤엄 잘 치는 말은 죽는 거야. 하도 희한하여 그 이유를 살펴보았더니 말은 쓸려 내려가는 물살을 이기려 헤엄치다 지쳐서 결국 물에 빠져 죽지만 소는 절대 물을 이기려 하지 않는다는 거야. 소는 그저 물에 몸을 맡기고 몇 시간 떠내려 가다가 물은 몇 번 먹게 되고 시간은 더디지만 결국 물이 있는 건너편 땅에 이르러 목숨을 건지게 된다는 거지. 친구야, 친구도 순리대로 해. 그게 세상을 이기는 거야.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리면 다시 그리로 돌아가지 않고 땅을 적셔 싹이 나게 하며 열매가 맺히게 하여 파종할 씨앗과 먹을 양식을 주듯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나에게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내 뜻을 이루며 내가 의도한 목적을 성취할 것이다. 하나님은 결국 자신의 아름다운 뜻을 이루십니다. 우생마사. 주님의 뜻을 헤아려 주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는 것이 이 물살을 이기고 인생을 잘 사는 지혜가 아닐까요? 열심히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뜻을 아는 지혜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거스르고 무엇을 이루려 합니까? 어쩌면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것은 쟁기가 아니라 잠시 하늘을 바라보는 여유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주님의 뜻을 헤아리기 바라며 말씀을 마칩니다. 이 글은 하나님의 선물 오늘 하루에서 하정원 작가님의 면 치유가 되는 수필 묵상집입니다.